아, 그거 있었는데. 내가 뭐지, 러, 러비티가 형, 막 형준이 귀여워하기 대회 열면 정말 형이 일 등 할 것 같대.
진짜?
응, 형이 그만큼 너를 나를 너무 귀여워해가지고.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노래 뭐 들어?
나, 안, 나, 나,
아니 형준, 형준이가 제 잠옷 진짜 제 잠옷 입는다니까요 요즘.
아, 계속 구라쳐요, 형. 나 한 일, 이, 삼 주 전부터 입고, 아니, 이 주 전부터 입고 있던 잠옷인데, 이거 자기 잠옷이.
아니 요즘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데 제 비닐 비닐 잠, 잠옷이 그 비단 잠옷 입고 있다니까요.
아니, 내가 나도 그거 선물 받았어. 그래가지고 주셔가지고, 이거 입어야지 했는데, 자기, 자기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 거야 이랬는데, 무슨 소리야, 내, 내 거 없어졌다 했더니 자기가 입고 있다고. 역시, 고시. 정모 잠옷 좀 길지 않아? 어?
맞아요. 사실 형준이 거 맞아요. 근데 제 거랑 비슷해서 제가 장난친 거 맞아요.
아니, 그 뜻이 아니잖아요.
뭐?
형, 정모 잠옷은 좀 길지 않아? 그러니까 나한테 안 맞는다는 <laughs> 소리지.
그러니까 너 그래서 길어서 막 질질 끌고 다녔죠.
그 뜻이죠?
운동 간다고요? 내일 하면 안 돼요?
아니야, 월요일부터 시작해야지.
아니야, 운동은 다음 주부터. 다음 주에 하자.
아니야, 월요일부터야.
다음 주에 하자.
아니야, 월요일부터 해.
다음 주에 한다 해요.
아니야, 월요일부터 하세요.
다음 주에 하자.
아니, 월요일부터 해.
너는 그러고 나보다 운동 적게 하잖아.
난 맨날 밤마다 해. 진짜.